여러분들 키야. 자, 오늘 할 뽑기는 백 원짜리 종이 뽑기하고 오백 원짜리 꽝없는 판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백 원짜리는 얼마 없어가지고 요거를 다 뜯어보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몇 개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세균맨, 라이팅건, 식빵맨, 인형, 치즈, 레고, 버터, 펜가이, 그 다음에 과학자, 프로펠러, 요리사, 당근지우개, 짤랑이, 슬라임, 바이킹, 해시초코, 펀치, 스티커, 메론빵, 후르츠 캔디, 원, 카드, 호빵맨. 다음 기회이네요. 세어보니까 총 열두 개 있어요. 열두 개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바로 호빵맨이죠. 다음 기회. 두 번째는 원이네요. 아, 오랜만에 또 카드. 세 번째, 세 번째도 원, 카드. 네 번째, 자, 호빵맨. 다음 기회. 다음, 오, 메론빵 나왔다. 메론빵은 어, 후르츠 캔디 새로운 거네요. 자, 다음, 요번에도 메론빵, 후르츠 캔디. 자, 호빵맨 꽝. 요번에도 호빵맨 다음 기회. 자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어, 짤랑이 새로운 이름인데, 아, 슬라임 나왔다. 나이스. 요거, 아, 호빵맨 다음 기회. 벌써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원, 카드. 마지막은 호빵맨이네요. 여기 있는 건 다 뜯겼고요. 여기 이제 열두 개 뽑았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열두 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품을 소개해볼게요. 또 준재, 문화상품권, 신세계, 팽이, 치연, 레고, 홍영사, 펜가이, 그 다음에 서희, 슬라임, 바다, 크리스마스 스티커, 정훈, 브롤, 고리, 인어, 봉제필통, 진옥, 브롤 피규어, 마대영, 스피너, 허회장, 손난로, 남부장, 이어폰, 심청, 찐득이, 스페인, 빼빼로네요. 좋은 상품 좀 남아있으면 좋겠는데 열두 개 한번 골고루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첫 번째는 서희, 어, 슬라임. <laughs> 오늘 또 슬라임이 잘 뽑네요. 자, 두 번째는 남부장, 이어폰. 오, 새로운 거네. 세 번째, 아, 스페인 빼빼로. 네 번째, 허회장. 어, 손난로 났네요. 이 추운 날 난로도 좋죠. 다섯 번째, 정훈, 브롤, 고리. 지금까지 이름이 다 다양하게 잘 나와주고 있어요. 여섯 번째, 스페인 빼빼로. 일곱 번째, 남부장 이어폰. 여덟 번째, 심청 찐득이. 아홉 번째, 스페인 빼빼로. 열 번째는 여기 남부장 이어폰. 요거 심청은 찐득이. 좀 새로운 이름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. 아, 마지막은 스페인 빼빼로. 이렇게 해서 다 뽑았네요. 백 원짜리부터 교환할게요.
네.
원, 어, 카드 세 개랑요, 후르츠 캔디 두 개요. 네, 그 다음, 어, 네, 짤랑이 슬라임 하나.
딸랑이.
네, 슬라임까지. 딱 일단, 어, 백 원짜리는 이렇게 교환했어요.
네.
음. 아, 펭수 하나.
음, 이걸로 대체해서 줄게.
네, 대체. 아, 감사합니다.
이걸로 대체해서 골고루.
잘 됐네요. 네, 아, 이거, 아, 남부장 세 개, 이거 다 남부장이죠? 어, 네네네.
음,
뽑은 상품들을 다 교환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백 원짜리 종이 뽑기에서 나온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꽝없는 판게임에서 나온 거예요.
백 원짜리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임, 아, 백 원에 살 수 없는데 이것도 하나에 한 천 원씩 할 거예요. 그래서 운이 좋게 슬라임 나왔고, 그 다음에 후르츠 캔디까지. 바쿠간이에요. 바쿠간. 어, 처음 본 카드인데, 야, 요것도 이렇게 네 장이나 받았습니다. 빼빼로, 야, 제가 판 뽑기 하면서 빼빼로를 처음으로 또 뽑아보네요. 여기 네 개 또 뽑았고요. 그 다음에 불빛 낙하산, 이건 대체 상품이고, 그 다음에 어, 슬라임 똑같은 거 또 하나 받았어요. 그 다음에 손난로, 어, 포켓몬스터 이것도 하나 받았고요. 그 다음에 브롤스타즈 고리 메카크로 하나, 벽 타는 스파이 찐득이, 이거 같은 경우는 유리에 던지면은 또 미끄러지듯이 벽을 탄다고 하네요. 이것도 두 개. 스핀 라이트 펜, 이건 또 불빛 나는 기능이 있네요. 음, 요것도 하나 대체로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 야, 대박입니다 여러분들. 와, 펭수 관련된 팝소켓을 또 대체 상품으로 받았습니다. 야, 요즘 또 펭수가 핫하잖아요. 펭수 팝소켓을 진짜 제가 또 구하고 싶었는데 마침 문방구에 있어가지고 받았습니다. 귀엽지 않나요? 꽝! 백 원짜리 종이 뽑기 다 뽑고, 그 다음에 꽝 없는 종이도 각각 열두 개씩 뽑아봤는데요. 오늘 뽑은 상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떤 상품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? 마음에 드신 상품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킵바!